시장님 오셔서 좀 축하의 말씀을 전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, 시장님이라는 그 자리가 원체 바빠서 이렇게 함께하지 못한 점 또 선생님 널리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먼저 우리 황행일 선생님의 산수기념 전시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앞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말씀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간략히 몇 말씀만 하고자 합니다. 제가 사실 이 포천 1고등학교 나왔습니다. 근데 우리 황행일 선생님이 또 우리 모교에서 후학들 위해서 제 기억으로 한 15, 16년 이렇게 교편을 잡으셨는데, 그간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고생하셨다는 개인적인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특히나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포천이 어떻게 보면 이 문화예술이 아주 불모지나 다름없었던 시절에 황행일 선생님께서 이렇게 밭을 갈고 또 이렇게 심어가면서 우리 문화예술을 키워왔다고 생각합니다. 제 개인적인 마음 같아서 대통령이면 문화훈장 한번 드리고 싶은데 마음으로라도 좀 그런 훈장이 있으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간에 그간 우리 포천 문화발전에 크게 역할을 해오신 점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감사를 드리고요. 앞으로 건강하시고요, 행복하시고 좋은 작품 많이 만드시기를 기원드리면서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으로 가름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